자, 이수페타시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최원장입니다. 자, 오늘 월요일 또 일월 이십이일 오전 아홉 시 오십 분인데요. 자, 현재 우리 이수페타시스 팔 점 칠팔 퍼센트 좀 상승 중에 있다라는 거. 자, 주주분들 모처럼 좀 또 기분 좋으시게 또 이렇게 월요일부터 급등해줘서 저도 반갑고요. 주주분들 많이들 또 축하드립니다. 자, 이 종목 작년 이 칠월 말부터 또 계속되는 또 하락을 보여줌으로써 또 많은 또 이 주주분들 좀 가슴을 좀 답답하게 좀 했었고, 또 지금은 이제 또 많이 소외된 그런 모습까지 좀 보여줬던 게 사실입니다. 자, 그랬던 이 종목이 지금 다시금 또 이제 상승을 하면서 이 새로운 또 역사를 또 쓰려고 하는 건데요. 자, 이렇게 이 종목이 그 사이에 또 소외됐던 그런 이유가 이 종목이 더 이상 상승 여력, 모멘텀이 없었기 때문에 이 급등한 부분을 좀 어느 정도 소화를 할 그런 기간이 좀 필요했던 것인데요. 자, 이 종목이 실제로 이렇게 큰 시세를 주면서 또 이렇게 조정 기간을 거칠 수 있었던 거. 자, 바로 이, 이 회사가 지금 납품하고 있는 이 엠엘비, 그러니까 이 적층형 피씨비가 이 에이아이 가속기가 이 뭐냐면요. 이 에이아이 관련된 이 반도체 패키지로 우리가 요새 지금 하이닉스나 이 삼성전자에 기대를 걸고 있는 이 에이치비엠 반도체를 비롯해서 하나의 이 에이아이 전용 이 패키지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. 자, 이 부분 이 적층형 피씨비, 다시 말해서 이 엠엘비가 결국은 필수 부품이 됩니다. 그리고 이 엠엘비에 한해서 기존 매출이 십 퍼센트에 불과했던 게 사십 퍼센트가 넘게 껑충 뛰었는데요. 자, 지금 보시면 이 수주 물량이 생산 물량을 크게 앞질러서 지금 신공장을 또 건설하면서 그 사이에 수주 금액이 또다시 이 오백 퍼센트가 증가를 했는데요. 자, 이제 문제는 더 이상 조정을 받기에는 지금 이 시장의 관심이 이 에이아이에 집중이 됐고, 자, 이 부분 전 세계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주식을 이끌고 있는 이 엔비디아, 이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지금 이 엔비디아와 함께 이 에이아이 전쟁을 치르고 있는 이 마이크로소프트와 이 구글까지 이 적층형 피씨비인 이 엠엘비를 전부 다 우리 이수페타시스에서 공급을 받고 있다라는 거. 자, 이 부분이 이번 또 이 삼성의 이 갤럭시 에스 이십사에서 또 이 에이아이가 이 on-device로 장착이 됨으로써 더 이상 이 이수페타시스의 주가를 누를 수 있는 어떤 명분이 없다. 자, 다시 한번 지금 그 이전의 시세를 재현할 수 있는 지금 이 충분한 이 조정 구간을 또 거치면서 다시 한번 또 N자로 급등할 수 있는 그 초입부에 또 주주분들이 이제 또 함께 하신다라는 거 지금 너무나 또 기대되고 또 사실은 또 축하드려야 되는 부러운 그런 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 종목 앞으로 또 얼마나 또 이제 상승을 할지, 그리고 지금 아직까지 조금 더 흔들기를 하면서 또 이제 상승을 할 그런 요인도 좀 존재하기 때문에 이 부분 어떤 식으로 또 대응을 해야 할까 영상 말미에 좀 더 자세하게 좀 설명드릴 테니까요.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고요. 자, 지금 타이밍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우리가 이 주식 투자를 또 하는 목적이 결국은 다 돈을 벌기 위한 것인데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큰 시세를 주는 그런 종목이라 할지라도 그 종목을 내가 샀었다, 내가 그 종목을 소유하고 하고 있었다, 그 부분이 자랑이 아니라 결국엔 내가 이 종목을 얼마에 사서 또 이제 얼마에 팔았다라는, 내가 정말로 이익을 얼마에 봤다, 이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결국은 어떤 종목이라 할지라도 내가 이 좋은 타이밍에 살 수 있었느냐, 그 부분이 가장 핵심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큰 시세를 줬던 종목, 바로 이 가격대에 매수를 할 수 있어야만 정말 이 몸통을 무려 뭐 사백 퍼센트 이상 되는 큰 수익을 편안하게 얻으실 수 있는 건데요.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이 주식을 사는 습관, 이 부분이 계속 이어져야만 결국은 내가 주식 투자를 잘 하게 되고 또 연말이 지났을 때 내 통장이 크게 또 이제 부풀어 오르는 그런 즐거움을 또 느끼실 수 있는 건데요. 자, 이기는 것도 습관이라고 이렇게 지난 것만 말씀드리고 또 지난 것만 자꾸 구경하셔가지고는 결국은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. 실제로 내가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해보고 또 이런 구간에서 완전 청산이냐 아니면 부분적인 청산을 함으로써 이 낮은 가격대에 이 물량을 추가로 확보할 수 있는 이런 개인이지만 좀 기관과 같이 스마트한 이런 투자를 내가 실제로 돈을 벌면서 해볼 수 있다라는 거, 그 경험이 쌓여야 정말로 내가 자신감 넘치게 이 주식 투자 잘할 수 있는데요. 자, 이 부분을 저희 구독자분들 정말 무료로 제가 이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어떻게 실제로 이 도움이 됐다라는 건지, 그럼 나도 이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 한번 이 수익을 편안하게 낼 수 있다라는 거, 저와 함께 저희 채널 진짜 만 명에서 이 구독자 오만 명 될 때까지 정말 함께 해보실 수 있는지, 자, 이 부분 자료 좀 먼저 오픈해서 보여드릴 텐데요. 자, 이 종목 모두 다 다 아는 제주 반도체입니다. 지금 작년 십일월부터 진짜 이 어마어마한 그런 시세를 주고 있는데요. 자, 이런 종목 정말 일찌감치 낮은 가격에 좋은 타이밍에 매수를 하실 수 있었다라면 얼마나 좋을까요? 자, 이 주식 투자를 하는 이 목적, 정말 내 거래에 있어서 큰 수익 좀 내보고 싶은 욕심, 이거 없으면 사실 주식 투자 뭐하러 하나 싶은데요. 자, 혼자서 하실 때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생업에 바쁘기도 하시고 소중한 자산이 들어가는데 당연히 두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. 이러한 또 경험 부족이 좋은 타이밍을 놓쳐서 두고두고 또 가슴 아프게 하는데요. 자, 이런 종목들 저와 함께 하시면서 수익 내실 수 있게 도와드린다라는 겁니다. 자, 지금 요 종목 장기간 횡보 이후에 큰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첫 양봉이 떴었는데요. 요때 지금 보시면 날짜 십일월 이일 보이시고 요 당시 가격대가 사천 원에서 오천 원대 보이실 겁니다. 그러면 실제로 제가 어떻게 도와드렸는지 지금 자료 좀 오픈해 보여드릴 텐데요. 자, 지금 보시는 거 요 문자 바다라고 단체 문자 보내는 서비스로 네이버만 찾아보셔도 다 나옵니다. 조금 확대를 해서 보실 수 있게 해드리면은요, 십일월 급등주 매수라고 여기 보이실 테고요. 종목명 제주 반도체 잘 보이시죠? 진입가 오천 원 이하에서 진입하라고 말씀드렸고, 비중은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내 소중한 자산 안전하게 투자하기 위해서 사십 퍼센트 말씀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만 천 원 말씀드렸는데요. 이 날짜 보시면 발송일 십일월 이일 아까 보셨던 그 날짜 오후 한 시까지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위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실 텐데요. 공일공 구구오일 공사사육 여기 발신번호 똑같은 제 개인 번호인 거 지금 보이실 겁니다. 그리고 당시 또 저와 함께 하셨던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용감하게 최원장 에스오에스 문자 주셨던 분들 이 육백팔십칠 분 실패 없이 전부 다 제 시간에 보내드렸습니다. 자, 이 부분 수익 정말로 편하게 났는지 차트 좀 잠깐 다시 보시면요. 자, 요 부분 이 십일월 이일 요 날짜부터 지금 요 만 천 원 구간이 박스 구간이 되겠는데요. 그 이후에 고가놀이를 하면서 이 모두 다 저희 구독자분들 아무 때나 정말 요 일주일 동안에 보실 일 다 보시고 생각나셨을 때 아무 때나 매도를 하셔도 전부 다 이 수익 백 퍼센트 다 나셨습니다. 자, 제가 이렇게 실제로 저 믿고 따라서 하신 분들 바쁘시고 또 깜빡 잊으실지언정 절대로 이 수익 혼자서 실패하고 가슴앓이 하지 않도록 정성 들여서 항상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다시 우리 이수페타시스 돌아와서요. 자, 지금 요 차트 보시면 요 십일월 일일이 이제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는 이 불법 이 공매도를 이제 금지한다라는 이제 이슈가 있었고요. 자, 그 다음에 좀 더 큰 것은 또 이제 파월 의장의 이 금리 인하 발언으로 인해서 거의 대부분의 이 성장형 회사들이 전부 다 저점을 찍는 신기한 그런 찐바닥을 만들어 줬는데요. 자, 이 부분에서 지금 시장에 조금 소외되고 올해 수익률이 낮았던 종목들은 대부분 지금 이 라인까지 전부 다 하락을 한 상태입니다. 다만 여기서 확실하게 올해 또 새로 이 성장 동력이 주어진 회사들은 그 이전 이 저점, 바로 이 이수페타시스로 치면 이 이만 오천 원이 이 새로운 이 업이 된 한 단계 올라온 이 바닥이 되면서, 자, 지금 저번 주 목요일에 새로운 저점을 만들고 지금 이 삼 일간 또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. 자, 이 종목 좀 더 안전하게 보시는 분들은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. 요 앞에 이 삼만 이천오백 원을 뚫어준 상태에서, 자, 요렇게 이 강한 또 양봉이 이렇게 솟아주게 되면은 그 이후에 요 장기 이평이 확실하게 우상향으로 이 방향을 틀면서 전체적으로 이 안정적인 그런 상승의 모습 보여줄 수 있는 거니까요. 자, 지금 일 차 목표가라고 하는 것은, 자, 이전 고점이 바로 앞에 또 존재하기 때문에 이 사만 이천오백 원을 이 뚫어주고 확실하게 큰 시세, 지금 이전 요 단계만큼 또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최소 지금 이 종목이 다음 최대 목표치 이제 팔만 원까지 갈 수 있다라고 좀 볼 수 있는 건데요. 그 전에 이 초입부에 굉장히 또 흔들기를 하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저희 또 이 주주분들은 계속해서 또 이 방송 보시면서 이 정확하고 이 안전한 타이밍에 항상 매수하는 습관 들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립니다만 이제는 위에 보이는 번호 제 개인 번호인 거 다 아실 겁니다. 공일공 구구오일 공사사육으로 문자 최원장 보내주셨을 때, 자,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지금 저희 채널 물론 단기간에 또 만 명 넘는 구독자분 계시지만 지금 또 올해 목표가 또 오만, 십만 명 또 훨씬 더 좀 제대로 유명해지는 그런 게 또 목표이기 때문에 당연히 저희 이 구독자분들은 이 모든 서비스 무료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어떤 유료 서비스보다 훨씬 더 도움될 수 있게 진짜 이 수익 나실 수 있게 모든 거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. 아직까지 또 잊지 않고 또 좀 구독 지금까지 또 안 눌러주신 분들은 이 구독을 지금 눌러주시는 게 무엇보다 또 중요하다. 그렇게 해서 또 올해 이 짧은 우연히 보셨던 이 방송이 정말 큰 인연이 되고 올 한 해 주식 투자 이 즐거운 수익이 될 수 있도록 정말 이 최원장 최선을 다해서 또 도와드릴 테니까요. 자, 아까 보셨던 대로 저희 구독자분들은 정말 편하게 이 낮은 가격대에 좋은 타이밍에서 제가 엄선해서 이제 매일 한 종목씩 보내드리니까, 자, 이 부분 실제로 나에게 도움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정말로 나에게 도움이 되고 이거 큰 수익이 될 수 있겠다라고 믿음이 오시면 그때 이제 따라서 매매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요번 한 주 또 즐거운 그런 투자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